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실전투자대회 상위 삼 퍼센트 스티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함께 학습해 볼 종목은 요겁니다. 카카오뱅크. 요거 카카오뱅크는 지난 금요일에 매매를 아, 한번 했고, 여기 이제, 이제 삼만 육천 원인가요? 삼만 구천 원인가요? 여기에 이제 공모가가 형성이 됐고요. 여기 시가가 형성이 됐을 때 저는 한번 팔고 장중에 매매 한번 했죠. 장중에 매매를 하고 지금 또 매매 포인트가 나왔어요. 이런 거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 영상, 과거 영상을 찾아보시려면 제 유튜브 여기 보시면, 예, 여기는 제 유튜브의 첫 페이지입니다. 여기 살짝만 내려보고 여기 삼각형 있죠? 요거, 요거 눌러보시면 바로 나와요. 예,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 카카오뱅크라고 여기 있습니다. 요 영상 보시면 상장 당일에 시가가 어떻게 형성되고 어떤 움직임을 보였고 어디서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가 나와요. 요거 한번 보시고요. 지금 현재 흐름은 이렇게 상승폭을 이어가고 있죠. 어, 이게 락 걸렸네. 어, 됐어요. 풀렸어요. 자, 이렇게 지금 상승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뉴스를 한번 보면 어떤 배경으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지가 나와요. 네, 여기는 네이버고요. 네이버에 카카오뱅크와 관련된 뉴스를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아, 카카오뱅크 등장에 코스피 시가총액 이천삼백 조로 사상 최대다, 전고점을 이렇게 뚫고 있는 그런 상태에 와 있죠. 그리고 상장 이틀째 맞은 카카오뱅크가 지금 십이 퍼센트대 급등을 했대요. 좀 전 나온 뉴스는 지금 이십사 퍼센트까지 또 급등했죠. 시가총액이, 아, 무려 십 위에서 구 위로 올라가는데 십 분밖에 안 걸렸습니다. 이렇게 되게, 음, 큰 종목, 덩치가 큰 종목이 아, 급격히 상승하는 추세에 있어서 시가총액이, 어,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을, 어, 상방으로 쏘아 올리는 그런 견인체가 되고 있는 거죠. 요게 또 이런 뉴스가 있는데, 상장 첫날 이렇게 보면 증권사가 먹통되는 이런 일들이 좀 있었다네요. 금융주 일 등주로 부상을 하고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이렇게 놓고, 그러면 다시 차트를 놓고 어느 지점이 맥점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가지고 왔던 공모주는 요때 청산을 한번 했고요. 요렇게 삼각 수렴 패턴이 보이죠? 깃발형으로. 자, 요 끝지점에 제가 한번 또 매수를 해가지고 요렇게 팔고 여기서 팔고 나왔죠. 요렇게 매매를 한번 했고요. 그건 이제 지난 금요일 매매였고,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종가가 요렇게 형성된 거 보이죠? 여기 있던 주가가 요렇게 번쩍 뛰었어요. 그죠? 자, 요렇게 어, 번쩍 뛰면서 종가가 상한가로 마감을 하면서 이렇게 시-, 이제 장이 종료된 게 이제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자, 그러면 요런 고점과 요런 고점을 상한가로 뛰었다. 이건 이제 고점 돌파 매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 시가가 시작할 때 요럴 때, 요럴 때 전 직전 어, 종가인 이런 지점을 돌파하는 순간은 돌파 매매가 가능한 거죠. 자, 이렇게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할 때 이렇게 큰 급, 급등이 나오고, 요런 거를 이제 매매의 어떤 타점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항상. 그러니까 내가 일봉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거나 주봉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한다고 하면 좀 더 시간적인 여유가 텀이 긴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짧은 분봉 차트 삼 분이나 일 분, 일 분봉 차트를 놓고 매매를 한다는 건 내가 데이 트레이딩을 <clears throat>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다는 거거든요. 또는 이제 전업 투자자거나. 그러니까 차트는 기간만 다르지 그 보는 원리나 작동 방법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환경에 그리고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부담하고 매매에 가담할 건지를 본인 스스로 한번 생각해보고 가장 적합한 그런 매매 환경에서 매매를 하는 게, 어, 승률을 높일 가능성이 높고요. 요런 지점도 보시면 요렇게 올랐다가 요렇게 올랐죠. 올랐다가 요렇게 조정을 합니다. 그죠? 요렇게 조정의 끝단에 거래량 줄죠. 거래량 이렇게 줄면서 윗방향으로 쏘는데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직전 고점까지를 노리는 매매를 해볼 수도 있고요. 이런 직전 고점에 여기 있는 현재가 창을 보면서 이 직전 고점에 있는 팔만 천팔백 원 정도의 물량을 여기 보시면 현재가 창에 예를 들어서 이게 팔만 천팔백 원이다 하면 여기 물량이 많아요. 직전 고점이기 때문에. 어, 여기, 여기 보듯이 몇만 주 있듯이 여기에도 몇만 주가 쌓여 있는데 요거를 한 방에 먹고 다 사고 이렇게 올라가는 현상이 생기면 이제 매매를 또 돌파 매매의 관점에서 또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기 전에는 이제 직전에 고점에 돌파하면 요렇게 샀던 물량은 여기서 한번 팔고요. 돌파하는 걸 확인하고 다시 또 들어가고, 자, 그럴 때 이제 브이아이가 걸리거든요. 브이아이 걸리는 거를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게 되면 브이아이가 걸려요. 일시적으로 매매를 거래를 정지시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서 여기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뛰면서 상한가까지 이렇게 도달을 하게 되고, 이제 물량이 여기서 만약에 쏟아져서 나오면 여기 큰 거래량가 이렇게 터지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같이, 어, 매도를 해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은, 어, 카카오뱅크라는 신규주를 놓고, 어, 이제 길게 보면 일봉이나 주봉 차트에서 돌파 매매를 이때까지 해봤는데, 짧게 삼 분봉이나 일 분봉을 놓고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데이트레이더들은 어떻게 사고 파는지의 관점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요런 환경에, 어, 이제 노출돼 있고, 어, 내가 차트를 꼼꼼하게 자세히 볼 수 있다, 뭐 시간에 구애 없이 이런 분들은 이렇게 짧은 매매를 짧게 짧게 하시면 되는데, 이게 사람의 성향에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나는 요런 게 안 맞다, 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돌파하는 순간에 샀다가 바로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뭐 갑자기 이런 상승이 나올 때 뭐 그냥 가만히 있거나 하다가 뭐 이런 상승폭을 한 번 더 먹었어요. 그러면 요런 경험이 나중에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빠지는 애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요런, 아니면 이게 그냥 자기 시가를 깨고 이렇게 훅 내려오는 애들도 있어요. 요런 거에 대한 대응 능력이 안 생기는 분들은 어, 요렇게 짧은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좀 일봉 차트나 주봉 차트를 놓고 긴 매매를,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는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 이렇게 짧은 매매가 나에게 맞다, 예, 적합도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짧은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카카오뱅크 한번 놓고 단기 관점의 매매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해 드렸습니다.